는 용산역에서 벌인 아주 지독한 혈투 이후 여전히 이 선생을 쫓는 형사 원호와 사라진 락, 다시 나타난 브라이언과 사태 수습을 위해서 중국에서 온 큰 칼의 독한 전쟁을 그린 범죄 액션 영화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모셔서 독전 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모시겠습니다. 뷰티 인사이드에 이어서 이번에는 범죄 액션 영화 독전 투로 돌아오셨습니다. 네, 여기 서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독전 투의 백 감독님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셨던 곳으로. 하는 서영락 역의 오승훈 씨입니다. 네, 오승훈 씨가 아주 씩씩한 발걸음으로 무대에 오셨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무려 삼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은, 예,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할, 예, 오승훈 씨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칼 역의 한효주 씨입니다. 한효주 씨가, 예, 너무나 멋진 의상과, 예, 스타일로. 효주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왼쪽 다시 한번. 네, 정면, 이번에 정말 파격 변신을 한 한효주 씨인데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정면 아래쪽. 니 오늘 혼자 왔니? 예, <laughs> 네, 효주 씨. 아, 저절로 이런 말이 나오네요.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같이 모실게요. 자, 브라이언 역의 차승원 씨입니다. 역시 차승원 씨, 이 순간 이곳을 런웨이로 만들고 있는 차승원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우리의 브라이언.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강렬합니다. 차승원 씨, 네, 아, 좋습니다. 저, 저쪽 방향도, 예, 그쵸. 그렇게 나가시면 돼요. 자, 원호 역의 조진웅 씨입니다. 네, 조진웅 씨가 무대 위로 오르셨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진웅이라 쓰고 집념이라 읽는다. 정말 집념의 형사 원호. 왼쪽 다시 한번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네, 참 잘 어울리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자, 조진웅 씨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독전투만의 독한 앙상블을 완성한 우리 배우분들 모두 모시겠습니다. 네, 차승원 씨와 한효주 씨. <laughs> 네. 보기만 해도 좋은, 아, 두 분 코너 속의 코너를 지금 진행하고 계시, 예, 두 분도 좋아요. 예. 자, 중앙을 조금 맞춰주시고, 여기가 중앙입니다. 네, 중앙을 맞춰서 오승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등장만으로도 독전투 우리 배우분들의 호흡이 느껴지시죠? 정면, 그리고 조진웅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에서 뭐 이미 엄청난 호흡을 보여주셨는데요. 이곳 용산에서도 느껴집니다. 정면 아래쪽. 자, 정면을 보시고 독하게 주먹 한번 쥐어볼까요? 독한 주먹 한, 어, 좋아요. 어, 멋집니다. 자, <laughs> 어, 차승원 씨 너무 아파 보여요. 예. 자, 네. 네. 그 상태로 시선 왼쪽 좀 봐주시고요. 그 상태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자, 네 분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백 감독님까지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분들의 박수를 받으며 백 감독님께서, 자, 좀만 가까이 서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백 감독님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조진웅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독전 투의 주역분들입니다. 네. 정면 아래. 자, 이제 정면을 보시고 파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전 투 파이팅! 아, 엄청납니다. 자, 백 감독님의 섬세한 연출과 카타르시스 터지는 액션으로 완성된 독전 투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전 투 메인 예고편 만나보시죠.